오늘은 큰 추위 없이 비교적 포근한 가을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전국적으로 대체로 맑겠지만 중북부 지역은 오전까지 구름이 많겠습니다. 기온도 어제보다 조금 더 오르겠지만 일교차가 크게 벌어지겠고 차츰 국외 미세먼지가 유입되겠는데요. 그럼 자세한 오늘 날씨 살펴보시죠. 오늘 전국이 대체로 맑겠지만 수도권과 강원 영서, 충청권 북부는 오전까지 구름 많겠습니다. 오늘 아침 기온은 오 도 내외, 낮 기온은 십오 도 내외로 포근한 가을 날씨를 보이겠는데요. 다만 내륙을 중심으로 낮과 밤의 기온차가 십에서 십오 도로 매우 크겠으니 건강관리 잘해주시기 바랍니다. 한편 건조특보가 발효된 동해안을 중심으로는 대기가 매우 건조하겠는데요. 화재 사고 위험이 높은 만큼 화재 예방에 각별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동해상과 남해상으로는 비가 내리는 곳이 있겠지만 대부분 해상에서 대체로 맑은 날씨를 보이겠고 바다의 물결은 영 점 오에서 이 점 오 미터로 비교적 잔잔하겠습니다. 당분간 뚜렷한 비 소식이 없이 가끔 구름 많은 날씨가 이어지겠고요. 수능일에도 큰 추위는 없을 것으로 전망되지만 일교차는 크겠습니다. 추위는 풀렸지만 국외 미세먼지가 유입되면서 기승을 부리겠는데요. 서쪽 지역을 중심으로 대기질이 탁하겠으니 외출하실 때는 황사용 마스크를 착용해 주시고 외출 후에는 호흡기 청결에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날씨였습니다.